와, 아, 이 정도면 이제 앞에 길 잠기겠는데 또. 아, 억수로 더웠는데 또 반갑네요. 한편으로는 홍수 날까봐 걱정도 되고. 우리 미소 간식 먹고 있습니다. 수박입니다.
Yummy?
미소 맛있나? 수박. 어휴, 말락 소브랑 말락게 하니 inside.
Just trust your daughter.
보여야 되나? 억수로 큰 게 들어갔는데? 뭐 안 막히나? <laughs> 먹을 수 있어 너? 억수로 큰 게 들어갔는데? 봐봐 봐봐, 입안 봐봐. 아 해봐. 아. 아이 개구쟁이. 아, 먹는구나. <laughs> 조금씩 끊으면 어이 라하다니 인사 sobrang malaki. 어이 지금 뭐 뱉네. <laughs> 가노?
Tapos itanggal.
아, 우리 엄마 말로는 입안에 넣고 저 젖만 빨아먹고 버린다네요. 아유, 개구쟁이 이거.
Di hanigin karton kay sa ilalim kay. Hindi ng tawid. 20 piraso. 20. Magsampo.
아, 이제 알았다. 이유식 내가 만들어준 걸 좀 남기는 이유를 알았다. 엄마가 수박을 너무 많이 준다. 아니, 아유, 이 딸내미 어쩌면 좋노 이거. 딸내미 이거. 어? 우리 딸내미 이거 어쩌면 좋노?
맛있어요? 좋아.
수박을 입에 넣었다가 단물만 쪽 빨아놓고 쪽 빨아먹고 버리네요. 그거 아까 빨아먹고 버린 거잖아. 그거 또 넣으면 어떡하노? 아이고, 더러워 죽겠다 딸내미 진짜. <laughs> 이발 이발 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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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이빨 보인다 이빨 보인다.
20 piraso ito. Same po sila, 40 milligram. Puro
우리 새끼 다 먹었어요.
40. Tama, ito lang po.
차 시동이 안 걸립니다. 전에 그 민다나오에서 돌아와 가지고 공항에서 배터리가 꺼진 이후로 약간 배터리가 좀 맛이 간 것 같더라고요. 오늘 딱 이게 배터리가 완전히 맛이 갔네요. 완전 방전이 됐나 봐요. 찾아보니까 한번 완전 방전된 배터리는 갈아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어차피 뭐 갈아야 되니까 저기 시내 나와가지고 새 배터리를 하나 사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저 배터리 delivery가 안 되네요. 이 지역은 너무 안쪽이라서 배달이 안 돼요. 내가 직접 가서 사와야 되겠네요. 일단은 점퍼선으로 저기 오토바이 타고 가는 분한테 부탁해 가지고 시동을 걸어 달라고 했습니다. 일단 시동 걸고 내 차를 가지고 가가지고 배터리를 교체해 오려고요. 배터리를 보통 한 3년에서 5년 쓴다는데 지금 이거 한 2년밖에 안 됐는데, 그때 공항에서요 왜 배터리가 방전이 된지 아직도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너무 더워서 그런 건지, 날씨가 아주 더우면 방전이 되는가? 저 차인가 봅니다. Positive, negative. Positive first, di ba? Connect. Okay lang?
Ang?
Okay lang? 충전을 해서 시동이 걸렸는데요. 배터리 충전해준 친구가 뭐 정비공이라고 하는데 트럭 기사인데 정비공이래요. 그 배터리를 보더니 안 바꿔도 되겠다고, 기술자가 안 바꿔도 되겠다 그러니까 또 바꾸기가 싫어지는데요. 배터리 값이 비싸거든요. 한 5,000페소 넘어요. 그래서 조금 더 써볼까 하는데 또 배터리 또 꺼질까 싶어가지고, 이게 집에 지금 집 앞에서 이게 배터리가 나가서 그나마 다행이지, 밖에 나갔을 때 배터리 안 들어오면 이게 또 골 때리거든요. 어쨌든 뭐 요번에는 기술자 말 듣고 한번 버텨보죠 뭐. 이 배터리 사용한 지 차도 사용도 많이 안 했고 쓴지도 배터리 쓴지도 2년밖에 안 됐으니까 아직 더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터리 충전하고 이제 잠깐 시내 그냥 나가보고 있습니다. 조금 달래놔야지 또 배터리 충전도 되고 하니까 배터리 충전도 시킬 겸 바람도 쐴 겸 해가지고 잠깐 나가고 있습니다. 뭔가 시작이 안 된다는 게 참 깝깝한 것 같아요. 컴퓨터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뭔가 시작 버튼이 안 될 때 답답하죠. 사용하다가 문제가 있는 거하고 시작도 하기 전에 시작이 안 되는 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컴퓨터도 사용하다가 막 느려지거나 오류가 나고 그러면은 찾아가지고 고칠 수는 있는데, 뭐 인터넷 뒤져가지고 증상 같은 거 입력하고 찾아보고 고칠 수가 있는데 시작 자체가 안 되면은 방법이 없더라고요. 기름 넣으러 왔는데요. 기름을 2000페소 넣으면은 콜라를 1.5리터 한 병 준다 그래가지고 2000페소 넣고 있습니다. 원래는 한 1000페소씩 넣는데 오늘 콜라 공짜 콜라 받아가려고 2000페소 넣습니다.
디젤은 2,500페소, 가솔린은 2,000페소 내면 콜라 한 병 주네요. 오늘은 62.5페소입니다. 일반 가솔린. 아따마 시동 안 걸릴까 싶어가지고 차를 시동을 못 끄겠네. 와, 2,000페소 딱 넣으니까 딱 만땅인데요.
Sir, may Go Plus SM Advantage.
Wala. 아, wala. 콜라 받아가야지. 콜라 주이소. 응.
Maraming salamat po.
Thank you. 약국 가고 있습니다. 우리 새끼 지금 약국에서 목욕시키고 있습니다. 원래 집에서 욕조에서 목욕을 시키는데 하도 지금 저녁을 약국에서 지저분하게 먹어가지고 온몸이 밥풀로 지금 다 덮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약국에서 급하게 씻기고 있습니다.
Ay, nandiyan na po yung gamot?
아유, 이 개구쟁이 이거 머리에도 온통 그냥 밥풀이.
Okay, thank you po.
처제랑 집사람 억수로 바쁩니다 지금 또.
Pa?
문 닫을 시간 다 됐는데 손님이 더 많이 오네요 아까보다.
26.
이 개구쟁이 이빨이나 보여줘. 이 개구쟁이야. 아빠한테 이빨이나 보여줘 이 개구쟁이.